창건주 무아당 상륜 스님께 주지스님께서 구불문을 올리겠습니다.
모조미 은사스님 말씀으로 보면 불기 1567년 계묘년 음력 11월 18일 서단일 윤순산 법륜사를 창건하신 무아당 상륜 큰스님의 열반 17주년을 맞이하여 법륜사 대중들은 엎드려 예배하오니 굽어 살펴 감응하여 주옵소서. 이 자리에 모인 저희 제자들은 창건주 스님께서 남기신 유지에 따라 수행자로서의 정성과 자비심으로 인연 있는 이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정성껏 펼쳐야 한다는 말씀을 받들어 실천해 가고 있습니다. 창건주 스님께서는 몸이 아파 힘이 들 때에도 부처님을 향한 가득히 넘치는 신심과 원력으로 법륜사 창건을 위해 기도의 끈을 놓지 않으시고 정진하시던 모습을 떠올려 보면 저의 신심은 바람 앞에 등불과 같이 나약하기만 합니다. 스님, 은사 스님, 옆에 계실 땐 왜 그리 몰랐을까요? 누구의 것도 아닌 물질과 감정들에 치우쳐 바로 보지 못했던 일들, 저의 업의 무게가 얼마나 컸으면 이제야 스님의 마음을 조금은 알게 되어 부끄럽습니다. 아침 차담 시간에 모여 들려주시던 생생한 가피 이야기들, 그 시간 속에서 저희들이 게으름을 피우고 피곤해하면 저희들 향해 너희들은 8푼이도 안 돼, 7푼이야. 왜 그리 마음을 못 쓰느냐 하시면서 안타까워하셨던 기억들, 이런 말씀들이 저에게 소급되어질 때면 대중들 속에서 마음쓰기를 물과 같이 해야 하는데 하면서 뉘우치고 참회합니다. 은사 스님께서는 기도하고 축원하는 것을 절대로 게을리하면 안 된다. 우리가 무엇으로 사느냐, 탁발을 하느냐, 농사를 짓느냐. 기도와 축원이 탁발이고 농사 짓는 일이 정성을 다해야 한다고 하셨기에 법륜사는 만일결사 원력의 기도와 위로법회, 불교대학으로 생생한 신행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스님의 마지막 모습을 낱낱이 되새기면서 창건주 스님의 원력이 지속되기를 저희 제자들은 정진정진해 나가겠습니다. 서기 1567년 2023년 12월 30일 17주년 다례 제자 현암 올림.
나무아미타불 급여를 물으면은 나무아미타불 무량공덕 순식간에 나무아미타불 뚜렷하게 이루리라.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불 부처님은 나무아미타불 어느 곳에 계시는가? 나무아미타불 마음 깊이 새겨두고 나무아미타불 간절하게 잊지 마라. 나무아미타불 생각 생각 다하여서 나무아미타불 무념처에 이르면 나무아미타불 여섯 눈에 어디서나 나무아미타불 금세광명 보게 되리. 나무아미타불 원하오니 시방법계 나무아미타불 한량없는 모든 중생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불 원력하다. 나무아미타불 모두 함께 들어가서 나무아미타불 예제각하도록 나무아미타불 모든 중생 제도하고 나무아미타불 너도 나도 모두 함께 나무아미타불 무상불도 이루어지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서방정토 극락세계 36만 21만 9,500 동명동모 대다대비 아미타불 나무서방정토 극락세계 불신명왕 항공흡연 검색감명전조계나시타여도타영 불가설 불가설정 불가설 항하사불잘미진수 동마주지 무한극수 360만 21만 9,500 동명동모 대다대비 아등도사 금생열애 아미타불 나무문 보살나무 보현보살나무 삼세지보살나무 대세지보살나무 금강장보살나무 대장애보살나무 나무지장보살나무 일체청정대중생마 원하오니 시방법계 한량없는 모든 중생 아미타불 모두 함께 떨어지다 시방삼세 부처님 중 아미타불 제일이니 그 꿈대로 이끄시어 미덕도한다. 제가 지금 기하여 삼법에 대답해하고 모든 걱정 모든 설지일매양하나이다. 원하오니 염불 극락세계 모두 가서 부처 뵙고 생사대처 중생제도하사 이내 목숨 달 때에 온갖 장애 사라지고 아미타불 뵙는 즉시 안락
구계월세월이
원하오니 공덕이 모두에게 두루 미쳐 저희들과 중생들이
극락세계에 태어나서
무량수불 함께 뵙고 하여 지다 양단에 내려오신 선원사 명덕무아당 상륜강령이시여 이 법회에 함께하신 여러 영가지 이어 오늘 이미 법식 자리 오시었으니 선절 음식 배부르게 드시옵소서. 몸과 마음 자유롭게 놓아버리고 편안하게 지내시며 머무옵소서. 고니여 망령이여 영가들이여 삼도리의 유정이여 잘들 가소서. 다른 달에 다시 한번 청하옵거든 본래선 잊지 말고 부디 오소서. 죽비에 맞춰 잠시 입정이 있겠습니다.
함께 절하겠습니다.